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TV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금값이 연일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금 한 돈 가격이 52만 8천원대 지금 하고 있고요. 1kg 같은 경우는 1억 3천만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금값이 이렇게 연일 고공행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 관점에서는 많은 고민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럴 때는 부가세 10%나 공임에 대한 부담이 없는 한국금거래소 10g 골드 유가증권에 투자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자, 유가증권 10g짜리 같은 경우는 110만 원대인데 실물 같은 경우는 골드바 10g이 130만 원대입니다. 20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요. 10g 같은 경우는 한 17%를 더 내고 구입을 하시는 반면에 유가증권은 101%만 내고 골드에 투자가 가능하겠고, 유가증권으로 되팔아서 6% 이상만 오르면 차익 실현이 가능하겠고, 실물 10g 골드바 같은 경우는 17% 이상 올라야 차익이 실현 가능한 그런 상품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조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시간 2024년 9월 27일 11시가 넘어섰는데요. 아침 기준 기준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제가 2670불 넘어섰고요. 그람당 기준가는 11만 3,400원대, 돈당 가격은 42만 5천원대 하고 있고, 실버도 12년 만에 최고가죠. 그람당 1,358원 찍고 있습니다. 마이닝 신문을 인용해서 말씀드리면 금값이 세계은행들의 전망치 대거 상향 조정을 했고요. 이 사상 최고치를 갱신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올해 들어서 약 30% 가까이 급등을 한 금값이 연준의 빅 스텝 0.5%포인트 금리 인하를 발표한 이후에 상승세가 가속화되고 있고요. 이 중앙은행들의 강한 매수세나 지정학적인 긴장감에 따라서 안전자산 수요는 계속 늘어날 거고, 이 영향으로 사상 최고치는 연일 갱신되고 있다라고 봐야겠습니다. 상품 분석가들은 올해 금값에 대해서 새로운 전망치를 대거 내놓고 있는데요. 4분기 평균 금 가격을 온스당 약 2,700달러로 보고 있고요. UBS, 그다음에 AG그룹 같은 경우도 2025년 중반까지도 금값은 온스당 2,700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자, 은값 또한 금의 상승세와 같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올해 약 은값은 34% 상승했다라고 하고요. 금에 비해서 더 높은 상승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은값은 산업용 원자재에 대한 증가에 따라서 상승 동력을 찾을 수 있겠는데요. 중국이 목요일 날 부양책을 발표함에 따라서 산업재 수요가 좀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미국의 연준의 금리 인하 또한 은이 앞으로 상승하는 데 동력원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높은 글로벌 부채 수준은 이미 경제적 안정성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고 위협적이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무역개발회의에 따르면 현재 50개 이상의 개발도상국들이 전체 수입의 10% 이상을 부채 서비스 비용으로 지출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33억 명이 교육이나 보건보다 부채 이자에 더 많은 지출을 하는 등 이런 국가에 살고 있답니다. 이 같은 높은 부채 수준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안정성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고요. 케냐에서는 올해 여름 정부가 부채 위기를 완화하기 위해서 세금을 인상하려고 시도하면서 치명적인 시위가 발생되기도 했고요. 이자 지급이 총 정부 수입의 거의 60%를 차지하게 되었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세계경제포럼의 최근 수석 경제학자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수석 경제학자들의 다수가 공공부채가 선진국은 53%, 개발도상국은 64% 모두에서 거시경제적 안정성에 위협이 된다고 믿고, 또한 경제학자들은 개발도상국에서의 향후 1년 내에 부채 디폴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향후 부채 동향이 정부의 성장 촉진 노력을 약화시키고 다음 경제 불황에 대한 대비가 불충분하다고 경고하고 나섰답니다. 부채가 높다라고 하는 거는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를 부추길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과 연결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키코발 뉴스입니다. 플래티늄은 공급 부족이 2028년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처다라고 신문기사가 냈는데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국한된 내용일지 전 세계적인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전기차 배터리 화재 때문에 이 전기 자동차의 판매가 좀 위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만, 하이브리드를 장착한 전기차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 백금 촉매 변환기를 사용함에 따라서 백금 가격을 지지할 것으로 좀 보고 있고요. 지상에 노출되어 있는 재고를 이 광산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소진을 하고 백금 가격이 올랐을 때 채굴을 다시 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라고 하고요. 그렇게 되면 수요와 공급의 언밸런스가 나기 때문에 향후 장기적으로는 플래티늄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보여진다는 그런 기사가 되겠습니다. 목요일 상황입니다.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사이의 전면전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면서 금국제가는 여전히 2650달러 선을 유지하고 있고요. 금값은 인플레이션의 여파와 지정학적 위험에 2025년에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FNM발 기사인데요. 결론은 금 가격의 상승은 인플레이션의 여파와 지정학적 리스크, 경제적 불확실성이 지속될 경우에 금 매수는 더욱 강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금광 회사들은 이를 바탕으로 자산을 확대하고 생산을 늘려나가고 있다고 설명하면서 금값은 적어도 2025년 초까지 상승해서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갱신할 것으로 보고 있답니다. 키코발 뉴스. 자, 금은 두 번째 랠리를 시작하고 있고 3,000달러까지 돌파가 가까워졌다고 전망치를 내놨습니다. 금가격은 미국 달러와의 전통적으로 반비례 관계가 여전히 주요 요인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가운데, 달러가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될 경우 약해질 이유는 충분히 많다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 연준의 금리 인하와 다른 국가들의 금리 인하로 인해서 이 미국 경제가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는 시대는 어느 정도 끝났다라는 설명을 덧붙이고 있고요. 이런 요인 때문에 금값은 온스당 3,000달러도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베스팅 큐브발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은이 금보다 성과가 좋았고 은의 전망은 더욱 밝아 아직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전문가들은 은이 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만큼 금리 인하 시기에 달러 가치가 하락될 거고, 중국 경제가 다시 활기를 되찾으면 은 가격은 상승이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은의 산업 수요는 올해 세계 2 경제대국인 중국이 산업 생산 감소와 부동산 시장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약세를 보였지만, 중국 인민은행이 화요일에 강력한 경기 부양책을 발표하면서 은에 대한 수요 전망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기 부양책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성장률이 지금 낮아서 부양책을 발표한 것이기 때문에 산업재 수요가 많이 발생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은은 친환경 산업인 태양광 발전 패널의 주재료로 쓰이고 있고, 이 태양광 투자가 늘면 수요가 증가할 테고, 국제에너지 기구인 IEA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태양광 패널 제조 투자는 지난해 2배 이상 증가한 약 800억 달러에 달한다고 하면서 앞으로 전망도 나쁘지 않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800억 달러면 90조 정도가 되겠네요. 블룸버그발 유로존 경기 둔화 우려 ECB, 유럽 중앙은행이죠. 유럽 중앙은행의 신속한 금리 인하 필요성이 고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란 대통령 이스라엘 중동 지역 전면전 추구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절대 양보하지 않으면서 강대강 대결이 지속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미 연준 주요 인사들의 추가 금리 인하 지지 발언과 중동 긴장감 고조에 국제금값은 연속 최고치를 경신 중에 있고, 블룸버그에 따르면 중국 청년 실업률 경기 침체 속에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하고요. 그만큼 일자리가 많이 줄어들고 있고 중국 상황 많이 안 좋은 상태라고 중국에 있는 지인을 통해서도 듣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실버의 상승폭이 올해 들어서 금보다 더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럴 때는 실물 투자도 좋습니다만 실버 유가증권 1kg에 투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고요. 역시나 골드 유가증권과 마찬가지로 부가세 10%에 대한 가공비에 대한 부담이었기 때문에 아주 현명한 투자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차익 실현 목적으로 내다 파시고자 할 때도 금방금방 개인 간 직거래 플랫폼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국에 있는 가까운 한국금거래소 가맹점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투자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것이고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